케어. 안녕하세요, 케빈플랜츠입니다. 오늘은 제 세컨 하우스, 저희 집에 있는 식충식물들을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은 제가 식물방으로 쓰고 있는 방이고요. 제가 요번에 이사 왔었을 때 speed rack을 이용해 가지고 사 단짜리 rack으로 지금 이렇게 rack을 짜놓고 식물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식충식물들은 부피가 좀 작기 때문에 이렇게 rack을 이용해 가지고 키우는 게 공장처럼 제일 공간을 활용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식물등을 한 단에 두 개씩 제가 설치를 해놨어요. 그리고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제가 맞춰놨고, 이렇게 식물등이랑 식충식물들이랑 같이 가까이 있어야지 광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일부러 이렇게 rack을 짜서 식물등으로 세팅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하우스에서도 식충식물들을 키우고 있지만 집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은 조금 더 관리가 필요한 아이들을 제가 하우스에서 키우고 있어요. 지금 앞에 처음에 보셨던 아이들처럼 이 아이들은 이제 사라세니아라는 아이들인데 제가 seedling을 해줘서 키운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이에요. 사라세니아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겨울에는 동면을 하는 종입니다. 근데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동면을 하다가 죽는 아이들도 간혹가다 있어서 조금 고급종으로 제가 씨앗을 수입해 가지고 seedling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몇몇 종류들은 제가 집에서 이렇게 식물 등으로 케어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제가 식충식물을 키웠을 때에는 벌레잡이 제비꽃을 많이 키웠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보시면은 잎꽂이를 해가지고 키우는 아이들이 많은데 보이시나요? 자오나타라고 하는 이제 잎이 붉은 색깔로 물드는 종류인데, 처음에는 제가 식충식물을 키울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벌레잡이 제비꽃을 많이 키웠었어요. 그래서 지금 벌레잡이 잎꽂이 하는 아이들도 많고, 또 뒤쪽에 보여드리겠지만 끈끈이주걱 아이들도 많습니다. 저 밑에 쪽에 보시면은 이쪽에는 제가 요번에 이끼를 좀 채취를 해가지고 좀 축양을 하고 있어요. 요번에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그 식충식물 동산이라고 해야 되나? 그 화산석을 이용해서 붙이는 흙을 이용해서 위쪽에다가 벌레잡이 제비꽃을 많이 식재를 해주고, 그 다음에 흙에다가는 음, 벌레잡이 제비꽃 뿐만 아니라 귀개 종류들도 많이 좀 식재를 해줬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끼들이 되게 파릇파릇한데 이끼들과 같이 레이아웃을 해주니까 되게 자연스럽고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요즘에 인기가 한창 불이 오른 풀바라는 귀개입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드렸었고, 아이쿠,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드렸었고, 그리고 마켓에서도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풀바 애들이 꽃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마켓에 나가서도 고객님들한테도 인기가 많은 종인데 지금 이 안쪽에 보시면 여기 안쪽에도 꽃이 많이 펴있죠. 요번에 십이월 십이일 날에 마켓풀럽 때 이 아이들을 좀 가지고 가서 좀 전시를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 꽃이 너무 예쁘게 많이 펴서 혼자 보기엔 좀 아깝더라고요. 노란 색깔로 꽃이 좀 커가지고 어, 난, 난꽃처럼 그렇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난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네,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파데노 피핍스라고 해서 꼭 오리의 얼굴을 닮은 그런 귀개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제가 번식을 좀 하려고 식재를 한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지금 아직 세력은 많이 커지진 않았고 다행히 그래도 꽃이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귀개 종류 같은 경우는 제가 또 귀개 편을 따로 찍으면서 귀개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밑쪽에는 블란체티랑 풀바 종류, 풀바 종류 많이 이렇게 심어놨고요. 또 여기 왼쪽에는 끈끈이주걱 종류들도 있습니다. 끈끈이주걱 종류 중에서 이제 해밀톤이랑 그리고 토멘토사, 그리고 버마니, 그리고 헤라클레스 유묘들. 헤라클레스는 제가 이제 파종을 해놓은 것도 많고 지금 옮겨준 아이들도 많은데 각각 해주는 시기마다 크기가 조금 편차가 좀 있어요. 제가 이쪽에 있는 애들은 좀 작은 아이들을 갖다 놓은 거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도 보시면 이 아이들도 요즘 인기가 많죠. 그레미니폴리아라고 하고 또 이제 수중, 어, 물생활 하시는 분들은 니그로 워터런이라고 많이 부르는 아이예요. 꽃이 잘 안 펴요. 그래서 좀 꽃 보기가 조금 어려운 친구들이고요. 좀 요번에 꽃이 많이 펴가지고 다행히 요번에도 마켓에서 그리고 또 이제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밑에 쪽 아이들은 다 이제 잎꽂이를 해가지고 키우는 아이들이고요. 벌레잡이 제비꽃은 꽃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수형이랑 그리고 이제 잎 모양이랑 그런 색깔들을 저는 좀 중요시 생각을 해서 그런 쪽으로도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이 아이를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라즈베리 블론디라는 종류인데 꽃이 엄청나게 이쁘게 피는 종류 중에 하나예요. 유일하게 꽃이 좀 이뻐서 좀 제가 키우는 아이들, 아이 중에 하나고요. 이 아이들도 지금 많이 컸는데 잎꽂이가 잘 돼가지고 처음에는 국내에 들어왔었을 때에는 좀 고가의 가격으로 들어왔었던 아이인데 요즘에는 그래도 좀 분양가가 많이 좀 저렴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꽃이 피면은 나중에 릴스나 이제 유튜브 통해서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밑에 쪽에는 제가 이제 토분에다가 케빈플랜츠 팟 토분에다가 식재해준 이제 엘럿입니다. 엘럿이고, 그리고 뒤쪽에는 파라독사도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아소보네 작가님 팟에다가 심어놓은 풀바도 있고, 그리고 이쪽은 이번에 좀 처음으로 느낌을 내본 아이인데, 위에는 생수테예요. 생수테에다가 안쪽에다가 레니포미스라는 귀개를 좀 식재를 해줬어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봄철 되면은 꽃이 엄청나게 이쁘게 필 텐데, 나중에 꽃이 폈을 때 그때도 제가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기자기한 버마니 아이들도 있고요. 이것도 케빈플랜츠 팟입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제가 이제 식충식물 뿐만 아니라 아프리카 식물들도 좀 좋아해요. 그래서 그냥 좀 취미로 키우고 있는, 아이쿠, 취미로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긴 한데, 얘는 이제 길라오미니아나라는 아이고, 그 뒤쪽에는 아이쿠, 에둘레 소철, 에둘레 소철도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실생 그락실리오도 키우고 있고, 옆에는 이제 레지아라고 이제 식충식물 중에서 끈끈이주걱인데, 얘는 조금 여름에 좀 많이 약한 아이예요. 그래서 올 여름 엄청 더웠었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죽었다가 죽다 살아난 아이를 제가 다시 키우고 있습니다. 네, 밑에 쪽에는 이제 또 벌레잡이제비꽃 종류들이 많고요. 여름에는 벌레잡이제비꽃을 키우기가 되게 힘들어요. 되게 여름철에는 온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아이들이 죽는 아이들도 많은데, 지금이 가장 이쁜 아이들입니다. 얘는 좀 죽었는데 여름철에 죽은 거예요. 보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제 꽃보다는 이런 잎사귀의 색감이라던가 이런 수형들을 되게 중요시 여겨서 저는 이런 종류 아이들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흔둥이인 커크브라이트도 있고요. 처음에는 자우나타랑 요한나를 엄청 좋아했었어요. 잎이 꼭 꽃처럼 되게 이쁜 아이들인데 얘도 꽃이 펴있죠. 그리고 국민종 에셀레이나도 있고요. 에셀레이나도 식물 등에 달달 구우면은 연두 색깔로 되게 쨍하고 되게 이쁜 아이들인데, 또 이 밑에는 라우암파, 라우암파도 있고요. 또 여기는 라우에나 크림슨 레드도 있고, 모라오르키디오이데스, 얘는 꽃이 되게 색깔이 이뻐요. 쨍하죠? 사실 여름에 막 너무 많이 벌레잡이 애들이 죽으니까 저 같은 경우도 조금 아, 얘를 계속 키우는 게 맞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여주면은 아, 그래도 다시 한번 또 열심히 한번 키워보자는 <laughs> 생각이 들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또 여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레미니폴리아 니그로 로토론이라는, 원래는 물생활할 때 정경수초로 많이 키우시는 아이들인데, 이거는 제가 soil에다가 한번 지금 키우고 있어요. 수상화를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수상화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이끼가 좀 껴있어서 제가 얘네들을 처음 스타트할 때 여름에 스타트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 좀 이끼가 좀 껴있는데 올 겨울철에 조금 많이 번식시켜서 한번 또 많은 꽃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거는 soil에다 심은 거고, 지금 이거는 피트 모스랑 펄라이트에다 심은 건데, 이 여기다 심은 게 조금 제가 심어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쟤네들은 여름에 심어준 거고 얘네들은 한 한 달 좀 넘었을 거예요. 근데 얘네가 더 성장석이 더, 성장 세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깔끔하게 키울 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는 얘네들도 저기 soil에서 한번 테스트만 하고 다음부터는 이제 이렇게 피트 모스랑 펄라이트에다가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식충식물이 다양한 번식 방법을, 번식 방법이 있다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어요. 어, 어떤 종류들은 잎꽂이도 되고, 어떤 종류는 씨앗을 받아서, 그리고 어떤 종류는 뿌리를 찢어서 뿌리에서 나오는 애들이 있는데, 지금 이 아이는 잎에서 번식을 하는 아이들입니다. 자이언트 디초토마라고 해서 지금 뿔 모양으로 해서 크게 자라는 이제 그런 끈끈이주걱 종류인데, 잎꽂이를 피트 모스 위에다가 올려놓고 바로 이제 번식하는 방법도 있고, 지금 이 방법처럼 물 안에다가 아이들을 떠, 띄어다 놓고 그러면 이 안쪽에서 이렇게 또 새로운 잎이 나요. 또 이렇게 번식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요번에 제가 그 아까 또 잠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그 테라리움 형식으로 해서 요번에 꾸며준 벌레잡이 식충식물 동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번에 몇 달 전에 제가 한번 해외 영상을 보고 한번 만들었던 작품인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끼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있으면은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전경으로 샌더소니가 있고요. 다 색감을 제가 기본적으로 벌레잡이제비꽃 아이들은 잎사귀의 색감을 되게 보고 키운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되게 이쁜 아이들이 많습니다. 몇 달 된 거예요. 좀 자연스럽게 좀 자리를 잡았는데, 아, 참고로 이 아이는 지금 반, 뭐냐 예약 판매가 된 아이고요. 요번에 마켓 풀업 때 수령을 해 가신다고 해가지고 그때 잠깐 가지고 갈 아이입니다.
지금 보통 이런 아이들은 지금 안쪽에 온실처럼 제가 넣어놨는데 원래는 바깥쪽에다 내놔요. 그러다 여기 이제 온실에 잠깐 넣어놓은 이유는 요번에 또 제가 이끼랑 그리고 판매하기 전에 몇 가지 아이들을 조금 더 식재를 하는 애들이 있는데 조금 빨리 식재가 되라고 이렇게 습도가 좀 높은 데다가 좀 넣어놨고요. 평상시에는 밖에서 빼서 그냥 분무기로 그냥 분무를 해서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름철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름철이 아니면은 밖에서도 이렇게 관리가 되게 쉽고요. 키우기가 되게 쉬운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옆쪽에는 제가 조금 개인적으로 취미로 이제 좋아해서 키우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는 이제 무늬, 무늬 네펜데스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있죠. 여름에 원래 이런 네펜데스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여름을 되게 좋아해요. 고온 다습한 환경을 되게 좋아하는데 올 여름엔 또 너무 더웠어서 제가 비닐하우스에서 키우다 보니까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죽을 뻔한 아이를 다시 또 집에 데리고 와서 키우니까 또 다시 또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얘는 지금 포충낭이 거의 지금 그냥 화이트로만 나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되게 이쁜 아이들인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안쪽에 뭐 헬리암포라라고 해서 이런 아이들도 지금 키우고 있고요. 지금 잎을 좀 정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다음에 좀 시간 날 때 좀 한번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앞에 보이는 아이 두 아이는 리니플로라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잎사귀에 이렇게 다 점액질이 다 맺혀 있어요. 그래서 좀 꽃이 보라색, 연보라색, 연보라색으로 좀 피는 아이인데 옆쪽에는 좀 지고 있는데 꽃이 되게 이쁜 아이예요. 지금 하우스에서 온도가 좀 많이 내려가서 일 년생 그냥 다년생 종은 아니어서 제가 실내에서 한번 키워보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은 벌써 여기 지금 씨앗이 맺혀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항상 얘네들을 키울 때는 보는 저는 이제 이렇게 붓을 좀 준비를 해요. 그래가지고 꽃이 펴 있으면은 이렇게 암술과 수술을 이렇게 비벼주면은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씨앗이 맺힙니다. 이 씨앗 같은 경우는 하우스에서 자연적으로 생겨진 씨앗이고요. 아무래도 하우스에서 이제 날벌레들이 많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지금 수정이 되는 아이들인데, 나머지 아이들은 지금 제가 인공적으로 붓을 이용해 가지고 수정을 좀 해서 요번에는 지금 리니플로라가 한 여덟 주밖에 지금 안, 없어요, 제가. 그래서 올해에는 다 번식으로 다 제가 씨앗을 받아서 꼭 내년에 좀 더 많이 수량을 늘린 다음에 한번 판매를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제 헤라클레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끈끈이주걱 헤라클레스고요. 헤라클레스도 지금 이제 씨앗이 많이 엄청나게 많이 맺힐 예정이에요.
이렇게 지금 많이 맺혀 있는 상태고요. 이 꽃이 다 지게 되면은 꽃을 좀 말려서 또 씨앗을 또 파종을, 파종을 해볼 예정입니다. 뒤쪽에는 드로소필름도 있고, 드로소필름도 이번에 제가 씨앗을 인공적으로 수정을 좀 시켜줬는데 이게 씨앗이 수정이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좀 씨앗이 수정이 좀 돼야지 내년에도 많은 아이들을 좀 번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이쪽에는 또 동일하게 끈끈이 주걱이랑 그리고 이제 벌레잡이제비꽃 아이들이 많은데요. 여기도 이제 헤라클레스가 있고, 그리고 끈끈이 주걱도 종류가 엄청 많은데 여기 아이들은 제가 지금 번식을 하는 아이들이에요. 이제 어드미라빌리스라고 해가지고 로제트 형식으로 자란 아이들인데 얘네도 되게 귀엽게 잘 자라거든요. 이 아이랑 또 뒤에 똑같이 있는 어드미라빌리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홍콩 클론이에요. 홍콩 지역에서 이제 나왔다는 이제 홍콩 클론인 거고, 옆쪽에는 벌레잡이 제비꽃들이 있죠. 또 밑에는 또 귀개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제 블란체티라고 해서 보라 색깔로 아까 말씀드렸던 파데노 피피스랑 비슷하게 꽃 색깔은 색깔만 다른 아이예요. 꽃 모양은 동일한데 파데노 같은 경우는 흰 색깔 꽃이 피고 블란체티는 이제 보라 색깔 꽃이 핍니다. 그리고 이제 베티스베이라고 해서 리비다 종류, 종류 중에 하나인데 이 아이는 제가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꽃이 되게 화려해요, 색깔이. 그래서 아직 번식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아직 꽃이 아직 못 봤는데 나중에 한 내년쯤 되면 꽃이 되게 이쁘게 필 것 같은데 그때 한번 제가 한번 또 한번 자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에는 지금 끈끈이주걱 아이들 파종한 애들인데요. 레지아라고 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여름에 더위에 되게 약하다는 친구들. 그 뒤쪽에는 벌레잡이 제비꽃 아이들 잇꽂이를 해준 친구들이고요. 사실 이렇게 이끼가 자라면은 좀 걷어내줘야 되는데, 왜냐면 이끼가 많이 끼게 되면 성장을 좀 방해를 하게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냅두고 그냥 같이 자연스럽게 키우고 있습니다. 또 밑에 이렇게 또 잇꽂이를 해가지고 키우는 아이들이 많고요. 가만 보니까 제가 보라 색깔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보라 색깔 아이들을 좀 좋아하고요. 스노츠베리라는 친구이고, 스노츠베리가 많죠. 그 뒤쪽에 보면 요한나도 있고 피로에테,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에스트렐리아라고 이 아이도 색깔이 되게 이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잎꽂이로 번식이 되게 쉬운 아이인데 여름철에는 되게 쥐약이다. 그래서 좀 번식이 그래서 좀 쉬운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죽고 키우고 반복하는 아이들인데, 그리고 또 이 밑에는 제가 또 사라세니아도 키우고 있는데 이번에 사라세니아 씨앗을 파종을 했어요. 파종을 해서 지금 이렇게 자란 아이들입니다. 씨앗이 올라오고 있고, 이 아이들도 제가 올 봄에는, 올 겨울에는 집에서 키울 예정입니다. 이 위에도 이렇게 벌레잡이제비꽃 아이들이 많고요. 또 이쪽은 또 헤라클레스랑 그리고 스파츌라타 아이들. 헤라클레스가 엄청 많아요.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엄청 많이 키우게 됐는데 내년에는 조금 더 저렴하게 시중에서 많이 만나볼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여기 위쪽에도 보시면 다 헤라클레스거든요. 화원 같은 데 가면은 기닙 끈끈이 주걱이랑 그리고 이제 스파츌라타 그리고 에스엘에이나 티나 뭐 이런 식으로 딱딱이 모라닌시스 이런 식으로 다 유통이 되고 있는 아이들만은 계속 되고 있어요. 그래서 헤라클레스 같은 경우는 제 잎도 너무 이쁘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이라서 내년에는 조금 더 많이 키워서 모든 사-, 많은 사람들이 좀 키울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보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수입을 해가지고 파종을 한 아이들인데 십일월 오일날에 제가 파종을 했어요. 근데 아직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이 아이들도 나, 나중에 수입하는 것들 이제 영상으로 좀 짧게 짧게 찍은 것 있는데 나중에 한번 수입하는 것도 한번 제 영상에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이쪽 밑에는 식충식물은 아니고요. 제가 수국을 좀 좋아해서 수국을 요번에 겨울에 삽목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한 아이들입니다. 지금 내년 봄에 앞, 저희가 하고 있는 하우스 앞동에다가 또 추가적으로 오십 평을 좀 더 지으려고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때 이제 차, 이 수국도 좀 많이 키워서 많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다음, 지금 사실 겨울이라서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아이들이 많이 없어요. 겨울에는 이제 동면에 들어가는 아이들도 많고, 그리고 아무래도 봄, 봄이랑 여름보다는 조금 보여드릴 수 있는 아이들이 좀 한정적인데, 조금 있으면 이제 봄이 오죠. 그때는 조금 더 제가 준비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런 아이들이 좀 성장을 했었을 때 조금 더 마-, 많이 다채롭고 이쁜 아이들로 제가 또 영상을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개바.